양기모의 굿처치 뉴스 오늘 71번째 방송을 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목사님.
안녕하세요. 영적 디지털 기독교 언론 굿처치 뉴스 양기모 목사입니다.
네. 아, 목사님, 지난주에 서프라이즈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아, 예.
네, 우리 목사님하고 같이 만드는 우리 굿처치 뉴스 70회가 그게 전국적으로
예. 예. <laughs>
12만 명이 봤습니다.
오늘 아침에 보니까 13만 명 가까이 되더라고요.
13만 명 되죠.
예, 예, 예. 야.
아, 이 장경동 목사의 스타성, 뭐 대전에서만 가지고 있을 수가 없겠다라는 것이 아주 입증을 했습니다.
예, 맞습니다. <laughs> 그렇습니다.
입증을 해서
뭐 보니까 독자 수도 지금 이제 8천 명 가까이가 돼서 대전에서 이제 조금만 있으면 대전에 있는 모든 언론 압도되겠더라고요.
지금 7천 명이 넘었습니다. 네. <laughs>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예, 아주 뭐 지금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 이 시간에 우리 구독 누르지 않고 보시는 이 분들이 많더라고요.
<laughs> 예, 예.
제발 우리 장 목사님을 사랑한다면은 구독 좀 눌러주시고 좋아요 또 알림 좀까지 해주시면 더 감사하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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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참고로 구독료가 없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네, 꼭 우리 목사님 늘 얘기하지만은 터치 선교.
<laughs> 예, 터치 선교. 예, 그렇습니다.
네, 그것도 선교입니다.
예,
지금 제가 지난주에 이 장경동 목사님 시무하는 이 중문교회를 또 갔다 와지 않습니까?
예,
갔다 와서 참 은혜 받았는데, 아, 역시 이 주일 예배도 거의 부흥회 하듯이 하시더구만요.
예, 예. <laughs> 예.
아, 막 박수치고, 예, 야, 대단했습니다.
예, 예.
아무튼, 어휴, 저는 진짜 엄청 은혜 받고, 또 목사님이 그때 지난주 설교 말씀이 부자입니다.
은혜 많이 받으셨나요? 예, 예,
부자.
예,
예. 그래서 부활 부자에다가 놈자 써서 부자 되는 법인데, 예.
예, 부자놈.
근데 네 가지 부자를 얘기하시더라고요, 설교 말씀에.
<laughs> 예, 예, 예,
그래서 뭐 이 삭개오 같은 부자, 뭐 아브라함 같은 부자, 이삭 같은 부자, 이렇게 성경에 나온 얘기를 하시는데,
예, 예,
제가 그 네 가지 다 기억은 안 나고, 아무튼 땅에서 부자가 하늘에도 부자야 된다, 이 말은 기억이 납니다.
예, 예, 예. 저 주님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죠?
네.
너희 보물을 하늘에 쌓으라. 예, 거기는 도적 맞을 일도 없고 썩을 일도 없다 그러시죠.
그러니까, 야, 맞아. 없고. 그렇죠.
예, 왜 그런지 아세요?
예, 예, 예. 뭐, 거기는 뭐, 하나님이 잘 지켜주니까 그런 거네요.
아, 물론 맞습니다.
<laughs> 예, 예.
예, 예. 천국은 죄사함을 받은 구원받은 의인들이 가기 때문에 도적이 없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이 항상 비치기 때문에 그 앞에서 감히 도적질을 못하지요.
아, 그렇죠.
아, 그리고 천국에 우리가 재물을 쌓아서 썩지 않는 이유는 천국은 영생하는 곳입니다.
네.
사망이 없는 곳입니다. 죽음이 없는 곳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패하지가 않는 거예요.
예, 맞아.
그래서 예수님께서 우리의 보물을 하늘에 쌓으라. 그러면은 도적질 맞지도 않고 썩을 일도 없다.
예.
그래서 쌓으라는 겁니다.
그 지난주에 저희들이 이제 영상의 제목이 이제 장경동 목사님이 정치에 뛰어들어서 이제 가는데 이 얘기를 쭉 다뤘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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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랬더니만은 댓글이 한 400~500개가 달렸는데 저도 놀랐습니다.
이야, 엄청나네요. 예, 예, 예.
그런데 팽팽하게 나눠져요.
나눠지죠.
그러니까는 목사님으로서 이 어려운 시대에 말씀을 하셔야 된다.
예, 예,
잘못된 건 잘못됐다고 하는 것이 목사님들 사명이다라고 하시는 분도 있고, 또 어떤 분들은 목사님이 무슨 정치까지 하냐.
예, 예. 아, 거기에 대한 해답을 제가 정확하게 풀어드리겠습니다.
야, 네, 네, 네.
예. 일단 현재 기독교에서 우리 하고 있는 것이 자유민주주의가 무너지는 것에 걱정을 하잖아요.
그런 것 같아요.
예.
네, 네, 예, 예.
목사님도 한 분의 국민입니다. 아, 예.
그렇죠, 사실은. 네, 그렇죠.
그래서 한 분의 국민으로서 자유민주주의가 무너지는 것을 적극적으로 막아야 되고, 예, 그리고 이제 목사는 정치와 종교가 분리되어야 된다.
막아야 되고, 쉽게 하면은. 예, 네.
이것은 사실은 일제시대 때 일제강점기에 기독교가 나라가 핍박을 받으니까 교회에서 일어났어요.
예. 네.
목사님들하고.
아, 그때는 죽으면 죽으리로 그 목사님 있잖아요.
그렇죠. 예.
그죠?
예.
유명하신 분.
예. 그래서 일제에 대해서 교회와 목사님들이 저항을 하니까 일제에서 일본 사람들이 정치와 종교는 분리해라.
아.
아, 그래서 종교 분리가 일제시대 때 만들어진 겁니다.
아.
예, 그 일본에 의한 정책이에요.
네.
그 정책이 지금까지 우리에게 심겨져 있는 거예요. 잘못 알고 있는 겁니다.
아.
예,
또 있지 않습니까? 그 기독교가 지금 현 정부에 대해서 불만적인 것.
예.
가장 불만적인 게 하나 핵심적인 게 있잖아요.
뭐 동성애 유입이죠.
그건 그거를 이제 평등, 또 인권, 이리로 가다 보니까는 이게 성평등, 동성애 여기까지 연결되니까 목사님들이 벌컥 하는 겁니다.
예, 인권의 문제로 위장한 것이죠. 예, 예.
기독교가.
그렇죠.
네. 이 인권 문제가 좋긴 좋은데 중요한 거는 그 성적인 문제에서 소위 말하면은 이 뭐죠?
예.
거기 그 뭐 저기 동성애를 인정한다는 거는 기독교로 보면은 이 성경 하나님의 섭리를 깨는 거 아닙니까 이게?
그렇죠. 창조 질서를 깨는 거고, 소수의 인권을 인정해주고 보호하기 위해서 다수의 수많은 인권이 피해를 보는 거죠.
예. 예.
인권 침해를 받는 거죠.
네, 예, 예, 예.
그렇죠? 예, 그래서 이게 문제점이 있는 겁니다.
아, 그게 제가 보니까는 기독교가 가장 분노하고 있고 지금 현 정부에 대해서 장경동 목사가 광화문까지 올라가서 그 비난받을 걸 알면서 단상에 올라간 이유가 바로 이것 때문이 아닌가.
예, 그렇죠. 예, 맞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예, 자유민주주의가 무너지고 또 인권과 성평등이라는 그 포장으로 인해서 기독교가 무너지고 나라가 음란해지고 나라가 어려움에 처해지니까 장경동 목사님이 나눠 올라가신 거죠.
네. 어. 음.
나선 거고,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은 종교와 정치를 분리해라.
그렇지. 예.
이건 일제시대의 산물입니다. 예, 예.
아.
그걸 가지고 일제시대의 산물을 가지고 자꾸 지금 적용시키는데 그건 잘못된 것입니다.
네. 사실 제가 이제 여러 가지 얘기를 들어보니까는 장경동 목사님이 정치를 서포트하고 하는 이유도 결국은 국회에 소위 말하면 기독교 이 신자가 들어가서 그래서 지금 잘못되는 부분을 좀 막아달라 이런 의미지 자기가 나가서 출마해갖고 나 찍어달라 이런 거 아닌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예, 예, 예. 그렇지요. 그렇죠. 일단 그 기독당은 그때 투표할 때 당을 투표하잖아요.
네. 네, 네.
그러면 그 득표율에 의해서 국회의원이 비례로 들어가는 거예요.
비례대표 예를 들면은 예, 그렇죠.
예, 그걸 지금 목적으로 하고 있는 것이지, 누구를 찍어달라고 지금 하는 거 아닙니다.
예. 그건 아니죠.
예,
예, 그렇게 일부 오해하신 분들이 있다면은 예, 지금 우리 양기모 목사님이 설명하신 대로 장경동 목사님 또 일부 이 지금 이 뭐랄까 위험을 무릅쓰고 나서는 목사님들이 하는 이유가 바로 이거다 이거죠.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성경에서도 보면 선지자들이 왕을 세우고, 왕들이 잘못하면 가서 질책을 하고, 이렇게 나를 정치에 참여를 했습니다.
네.
예, 이게 당연한 겁니다.
아. 아무튼 제가 그래서 장경동 목사님한테 한번 59초에 나오셔서 예, 말씀 좀 해 주십사 이렇게 부탁을 드렸는데요.
예,
하도 연락이 없어서 제가 지난주에 이제 갔지 않습니까? <laughs> 가서
예,
나올 때 목사님한테 명함을 드렸죠.
어,
그때만은 목사님 명함을 좌우로 보시더니만은 대전에 있냐고, 맞습니다.
예, 예,
대전에 있습니다. 했더니만은 알겠다까지는 했었습니다.
아, 예,
네, 근데 그 뒤로 답이 없으셨어요. 알겠다는 말씀이 우리 충청도 사람들도 이게 여러 가지가 있거든요.
예,
알았다. 근데 안 간다는 얘기도 있고, 곧 만나실 수도 있다 이런 얘기도 있는데, 뭐 원래 또 기독교에서 보면은 뭐 한 번에 되는 일이 어디 있습니까?
예, 예,
<laughs> 기도 한 번에 이루어지는 게 어디 있어요?
예, 맞습니다. 예, 예, 어쨌든 간에 오십구초 류호진 대표님은 기자분이시라 기자 정신이 아주 투철하십니다.
10번, 30번 해서 이루어지는 거죠. 네. 네. <laughs>
예,
자, 이제 장 목사님 얘기는 여기까지 하고, 지금.
예.
대전에서 조례 관련된 내용도 지금 앞에와 비슷한 내용이 연결되는 것 같습니다.
예, 맞습니다.
다문화 양성 보호 조례.
예.
예, 이게 지금 추진이 되고 있는 중이죠.
10월 하순에 그 조성칠 의원에 의해서 조례가 제정이 됐어요.
네. 발의가 됐죠.
발의가 됐죠. 예, 발의가 됐죠.
네.
그래서 대전시 문화 다양성 보호와 증진에 관한 조례가 발의가 됐는데, 이것이 만약 조례가 입법화되면, 조례가 제정이 되면, 동성애자 등 인권 등 이것을 열어줄 수 있는 통로가 된다.
내용이 뭡니까, 이게? 예. 네. 예. 예.
그래서 지금 교계가 반대를 하고 있습니다.
사실 겉으로 보면은 이 조례 내용은 전혀 문제가 없는 것 같아요.
그럴듯하지요. 그렇죠.
대전광역시 문화 다양성의 보호와 증진에 관한 조례.
예, 예,
그런데 이제 목사님들의 시각에서 분석을 해보니까는 그 안에 인권이니 성소수자, 젠더 여기를 위한 거다 이렇게 보는 거구만요.
그렇죠. 예, 그렇죠. 이들에게 문을 열어주는 통로가 된다고 지금 교계에서 지금 적극적으로 반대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구만요.
문제는 조성칠 의원이 대표 발의를 했지만 공동 발의자 중에 그 기독교인들도 많이 있어요.
네.
모르고 해줬겠죠.
지금
이 내용만 보면은 좋은 것 같아서.
가만 있어봐. 지금 뭐 여기 우리 전에 의장님 지냈던 김인식 의장님 보니까 박혜련 의원, 민태권 의원님, 홍종원 의원님, 남진근, 윤종명, 권중순, 김찬술, 오광영, 최계순, 김인식 의장 의원님, 우승호, 구본환
예, 그렇죠. 예, 남진근, 윤종병 장로님, 예, 김찬설, 오광영, 정기현 의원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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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명이 공동 발의했어요.
이 14분이 거의 다 민주당 의원들이구만.
예, 그렇죠. 다 더불어민주당이에요.
예, 더불어민주당. 하긴 뭐 다 민주당밖에 없으니까는.
예, <laughs>
이 중에 저기 아까 얘기한 거기 윤종명 장로님, 김인식 집사님 뭐 있는데 이분들도 같이 참여를 했으니.
예, 예. 이 내용만 보면은 속지요.
아, 그렇다 이거죠.
그렇죠. 예. 그래서 이거 잘 교계에서 반대를 하고 있으니까 잘 좀 이거 다시 예,
네. 어떤 내용인지 좀 세세하게 잘 따져봐 달라는 말씀이시죠?
예, 예, 그렇습니다.
알겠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 우애자 의원님, 이 자유한국당 유일한 의원님이신데 인구정책 조례에 대한 필요성을 촉구하셨네요.
예, 예, 예. 발의했죠.
네, 아, 그렇죠.
예, 5분 발의했죠.
네네.
잘 아시다시피 우애자 의원님은 유일한 자유한국당 비례대표시고 또 남편이 목사님이시고, 예, 그리고 또 이제 그러면 또 사모님이시죠?
네. 아, 네. 그렇죠.
예, 침례신학대학교 교수님이셨고, 예, 어제 그 5분 발언했습니다.
네. 교수님이시고, 네네.
대전시의 미래를 위해서 인구 증가 정책의 조례가 필요하다. 예, 5분 발언을 했습니다.
그러시구만요.
예.
사실 야, 진짜 저도 이제 나이가 좀 됐는데 저희 때만 해도 뭐 둘만 낳아 잘 기르자, 뭐 하나만 하자, 뭐까지 나왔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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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예비군 교육 가서 수술하고.
예. 그래서 이제 저도 이렇게 세월이 지나고 보니까 학교에서 받았던 교육이 문제더라고요.
아, 참.
예. 식량은 산술급수적으로 늘어나고 인구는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하기 때문에 산아 제한을 해야 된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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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럼 하나만 낳아도 뭐 지구는 초만원. 이 잘못된 정부의 정책과 교육으로 인해서 현재 그 인구 감소에 현재 현실에 처해 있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저는 그때 당시에 인구 정책을 핀 사람들의 소위 말하면은 좀 멀리 내다보면 해안이 좀 부족한 거죠, 사실은.
예, 예. 이게 이제 기독교적인 측면에서 목사가 보는 관점에서 보면 비성경적인 것을 일반 것을 진리로 받아들여서 수용을 한 거지요.
예.
성경에는 생육하고 번성하라고 했죠. 그리고 땅에 충만하라.
그렇지. 아, 그렇죠.
그렇죠.
예.
성경의 말씀대로 우리가 자녀를 많이 낳고 살았는데 일반 학자의 진리를 받아들이고 정부가 정책으로 수용하고 교육을 한 거예요.
네.
그 결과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예.
이 문제를 해결하려면 다시 다자녀로 교육하면 됩니다.
아.
정책을 수립하고, 예, 그 문을 우회자위원회 열었습니다.
아, 그쪽으로? 네.
그렇죠.
예. 그러시구나.
예,
아이, 저도 날 능력만 된다면 좀 더 나고 싶은데.
저도 그렇습니다. <laughs> 나이가 먹어가니까 이게 참 <laughs> 젊을 때 나아야 됩니다.
<laughs> 아이고, 아이고, 참. 그러네요.
예, 예, 뭐 <laughs> 그래서 지금 뭐 조례가 통과되면서 여러 가지 또 이렇게 이제 의견들을 받았는데 어떤 또 분은 이렇게 또 이런 정책을 또 하나 내시더라고요.
맞아요. <laughs>
시댁의 직장화. 시댁 가서 결혼해서 애를 낳고 하면은 직장에서 주던 월급을 그대로 주자. 아, 예.
아, 시댁의 직장화. 네. <laughs>
<laughs> 그러면 뭐 생활비, 자녀 양육비 다 생기니까 다른 데 지원할 것을 그렇게 직장화, 월급으로 주면 되지 않느냐.
아, 네. 차라리,
예, 그럼 나을 것 같습니다. <laughs>
자, 우리 사랑의 열매,
예. 그거 다음에 한교총 하시죠.
한 교초까지 할까요? 먼저 할까요?
예, 먼저 하고, 예.
네. 종교문화쇄신위원회가 사역을 마무리했다. 무슨 얘기입니까, 이게?
1년 지난 사역을 마무리하는 모임을 가졌고요.
아, 최근에?
예, 한교총 종교문화쇄신위원회에서 단월드의 그 이승헌 씨와 재판을 해서 대법원까지 간 5년 동안 재판에서 이겼습니다.
네. 아, 단월드 하면 옛날에 우리 대학 다닐 때도 서클 비슷하게 있었죠.
뭐 기 있었죠. 예.
기, 맞아, 기.
예, 그렇죠. 그래서 이 단월드의 문제점을 영상을 만들어서 비난을 하고 배포를 했는데 거기에 대한 소송이 걸렸는데 이겼습니다.
네. 아, 아, 거기에 결국, 네.
예, 우리 종교문화쇄신위원회에서 예, 허태선 목사님이 재판을 했는데 이겼습니다.
네, 네.
이제 마음 놓고 단월드에 대해서 잘못된 것을 이제 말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문제점은 이제 이런 그 비도덕적인 기관인데 단월드의 그 기를 아직도 학교에서 가르치고 있어요.
아, 네.
기체조 이런 걸. 예, 이 문제점이 이제 앞으로 시정이 될 겁니다.
예.
예, 5년, 예,
아, 교육 현장에서는 아직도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거죠.
예, 그렇죠. 5년 동안 싸워서 이겼습니다.
네.
예, 대법원까지 가서.
그러시구나. 단월드.
예, 여러분 아시고 이제 단월드의 잘못된 점을 이야기하는데 이제 문제가 없었습니다.
네.
마음대로 여러분 이렇게 좀 잘못된 점을 지적해도 되겠습니다.
자, 우리 제1화방 김영기 장로님.
예, 예.
네, 지금 사랑의 열매 포상식에서 상을 대상 받으셨네요.
예, 예. 뭐 2009년을 마무리하면서 이렇게 김영기 장로님이 기부 부문에서 금상을 차지했어요.
네. 네. 야, 야, 그러시구나.
예, 이분은 뭐 대전광역시의 봉사의 아이콘이죠. 대표적인 분이시죠.
그렇죠. 아, 참 한결같고.
한결같으시고 꾸준하고.
아니, 뭐 그냥 뭐 여름철 한철 하다가 또 시들해질 수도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아니면 겨울철 할 수도 있고.
<laughs>
이분은 꾸준하신 것 같아.
김영기 장로님을 보면서 너희 보물을 하늘에 쌓으라 실천하신 분이십니다.
예. 네. 아, 그러시구나.
참, 또 김영기 장로님 상을 받으시면 참 겸손하시더라고요. 작은 것을 나누고 큰 상보다 부끄럽고 미안한 마음입니다.
예.
주님께서 명령하신 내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라 한 명령에 순종했을 뿐입니다.
아, 예.
이렇게 소감을 밝혔습니다.
아무튼 참 정말 이 장로님이 운영하는 예, 제일화방.
제일화방. 예.
이 제일화방도 그 도청 앞에,
예, 지금 중구청.
중구청 맞은편이죠. 아, 중구청 맞은편에 끝까지 지키고 계시는 거야.
예, 맞습니다.
터줏대감으로.
예. 거기서 발생하는 수익을 이렇게 기부하는 데는 많이 거의 쓰고 계시죠.
야, 네. 우리 그 뭐죠? 화방 관련해서 진짜 아주 오래된 대표적인 이 곳입니다. 제일화방이.
예, 맞습니다.
가서 좀 많이 팔아주고 또 잘 되게 그래야지 우리 장로님이 더 바깥에 가서 열심히 봉사할 기회를 또 드리는 것이 아닌가 싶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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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일화방에서 남는 수익금이 제일 확실하게 사회로 환원됩니다.
<laughs> 예, 그러네요.
<laughs> 예. 예.
아, 네.
마지막에 장경동 목사님 전도축제 대전에 있습니다.
아차.
그리고 아, 전도축제를 언제 합니까 이게?
예, 11월 20일부터 회덕침례교에서 하는데, 문제는 대전에 있는 교회들이 장경동 목사님을 부흥사로 초청을 안 해요.
네. 네. 원래는 안 한다면서요.
왜 그러냐면 장경동 목사님이 부흥회를 하면 그 교회로 갈까봐.
원래가 잘 안 한다 하시면서. 그렇죠.
<laughs> 안 하는데 회덕침례교회는 자신 있나?
네. 네. 아, 아니, 회덕에서는 오기가 좀 멀은가 보지.
초청했습니다. 아무래도 그런 <laughs>
<laughs> 목사님이 성함이 누구죠?
김동호 목사님.
김동호 목사님.
예, 그래서 근데 이날 그 장경동 목사님하고 부흥사 파트너죠.
어유. 김호민 목사님.
김원민 목사님, 제 친구고 저랑 사돈입니다.
네.
예, 밥 먹자고 자꾸 연락 오는데 바빠서 요새.
어.
<laughs> 예, 예, 여러분 많이 가셔서 11월 20일 수요일 저녁부터 회덕침례교에서 부흥회 하니까 많이들 가서 은혜 받으시고, 예,
<laughs> 그러시구나. 예. 네. 예. 20일, 21일.
예, 이틀간.
네, 이틀간 열리는데, 아, 진짜, 네.
아, 이 날짜를 보니까 장경동 목사님하고 김호민 목사님이 없는 시간을 특별히 내준 거예요. 요일을 보니까.
아, 그런가요?
예, 특별히 내준 거예요.
예.
보통 부흥회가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잖아요.
그렇죠.
중간에 수요일, 목요일은 없는 시간을 특별히 사랑하는 동료 목회자를 위해서 내준 겁니다. 야, 배려입니다. 배려.
그러니까 우리 김동호 목사님 힘 실어주고, 이런 얘기를 제가 들었습니다.
예,
이 장경동 목사님이 이제 스타고 전국에서 많이 알려지니까는 특히 교회가 어려운데 자기는 작은 교회도 다 갔답니다.
예, 예.
그러면은 장경동 목사님이 언제부터 언제까지 온다라는 플랜카드가 걸무로 해서 변화가 벌써부터 일어난다는 거야.
맞습니다. 예, 예. <laughs> 술렁술렁이죠.
네.
예,
그래서 목사님이 가서 설교를 하고 부흥회를 하고 가면 나면은 그 교회는 훅 성장하고 한번 뭐 본인이 자랑을 안 하신다면서 막 300명씩 신자가 늘어난다고 말씀을 하시고, 또 하나 교회가 갈등이 있는데 거기도 목사님이 많이 부르는가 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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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예,
그러면 목사님이 그 말씀 한마디로 장로님과 목사님과의 싸움도 말리고
예. 아, 교회 부흥을 위해서라고 하니까 장 목사님, 저도 이렇게 장 목사님 모시고 싶은 마음의 소원이 일어납니다.
정확하다더구만. 네. <laughs> 아니, 한번 우리 양기모 목사님 그 구처치 교회, 아니 대전 시티교회, 대전 시티교회 조금 기도도 해주시고 한번 가시고요.
어, 대전시티. 예, 예, 예.
제가 부탁을 드린다면은 이 우리 장 목사님이 천성, 아니, 감리교는 또 안 가시는가?
아니, 가시죠, 다.
가죠?
예.
천성교회 좀 가서 좀 이렇게.
근데 천성교에서 안 불러줄 것 같은데. <laughs> 예.
<laughs>
안 불러주죠. <laughs> 예.
아이고, 아무튼. 자, 오늘 목사님 여기까지 수고하셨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지중해산 참다랑어 현지 직수입 참다랑어 초밥 한 개 900원. 풍전 시푸드에선 가능합니다. 참다랑어 전문점 풍전 시푸드. 지중해산 참다랑어를 현지 직접 공수, 최저 가격으로 제공. 그래서 더욱더 놀라운 이 가격. 참다랑어 초밥 한 개 900원. 1인분 한 세트는 단돈 9,000원. 참다랑어 전문점 풍전 시푸드. 싱싱하고 맛 좋은 해산물로 만드는 풍전 시푸드의 명품 초밥. 골라먹는 재미가 듬뿍. 주문과 동시에 즉석 조리, 전화 한 통이면 어디든 배달. 대전 맛집 풍전 시푸드에서 즐겨보세요. 참다랑어 전문점 대전 풍전 시푸드.